병술생입니다. 2006년생이시네요. 20세가 되죠. 이제 막 사회에 발을 디디신 분들이라 가지고 좋은 말 해주고 싶고 용기를 주고 싶지만 저는 또 <laughs> 운세를 전하는 사람이니 좋든 나쁘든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3월달에는요, 재물이 타향에 있습니다. 고향을 떠나가지고 타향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밖으로 지방으로 가시면은 타향으로 가시면 재물을 얻게 됩니다. 이익이 눈에 보일 것 같으면은 그 이익을 쫓아가세요. 괜찮습니다. 20살 때는 뭐든지 해볼만 합니다. 그 재물을 쫓아가다 보면은 재물도 있고요, 권력도 있고 다 잡을 수 있어요. 하지만 20세에 다 잡지는 못합니다. 어느 정도밖에 못 잡겠죠. 이 20살 때 벌써 성공을 해가지고 뭐 크게 된다, 그런 거짓말은 제가 못하겠고요. 단지 디딤돌 한 발 한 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단이 만들어지는 거죠. 타향으로 한번 나가보시는 게 좀 좋다라고 저는 봅니다. 타향에 가신다 하더라도 사람을 잘못 사귀어 버리면은 아주 그냥 손해를 많이 봅니다. 그러니 타향에 가서라도 외롭다 하더라도 혼자 지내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. 그렇게 하셔가지고 3월달에는 지방으로 가서 좋은 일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.